할렐루야. 저는 대전 유성구 반석동에 위치한 즐거운 감리교회 이선규 목사입니다. 오늘 해외와 전국에 계신 성도 여러분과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3장 13절부터 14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의 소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이 우리 대신 죄 때문에 오는 가난과 저주와 질병을 다 뒤집어 쓰시고 나무 십자가에서 온몸 찢기시고 피 흘려 죽으시고 하나님께 영원히 버림받는 같은 그런 영적 고통을 다 담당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저와 여러분은 다 유대인이 아니잖아요. 이방인이었어요. 저 자신도 예수 믿는 집안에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근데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뒤집어 쓰시고 피 흘려 죽으신 것은 아브라함의 복을 저와 여러분이 받게 하시려고. 그럼 아브라함의 복은 뭔가? 아브라함은 진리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만족해 하시는 하나님을 75세에 만났습니다. 75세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아브라함아, 너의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러면 아브라함 너를 통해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너의 이름을 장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사람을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을 내가 저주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때 아브라함이 신속히 순종함으로 믿음의 반응을 합니다. 말씀을 따라갑니다. 그 과정 중에 아브라함이 실수라면 실수고 허물이라고 하면 허물도 범하지만 하나님께서 깨닫는 기회를 주실 때 돌이킬 줄 압니다. 돌이키니까 아브라함이 빈몸이었지만 소유가 없었지만 육축과 은금과 모든 것들이 풍성해지지요. 그럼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보이는 복을 주셨을 때 그걸 가지고 이 땅에 자기만을 위해 쌓아준 것이 아니라 20세 이상 318명을 키웁니다. 그 집에서 태어나고 양육받고 훈련받고. 하나님의 말씀은 역사적이고 실제적이기 때문에 또 영적이기 때문에 단순히 세상 사람처럼 낳고 먹이고 키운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의해서 태어나고 생각과 삶이 훈련되게 키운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나중에 조카 롯이 사는 소돔과 고모라 도시국가 사람들이 전쟁 연합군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갔을 때 이 318명을 데리고 아브라함이 뒤쫓아가서 야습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생명과 재산을 다 회복시킵니다. 그리고 레위기 율법도 십계명도 주시기 전에 아브라함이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오면서 십일조를 드립니다. 그리고 하늘의 별을 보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능력을 아는 믿음이 생깁니다. 그리고 100살에 25년 동안 기다린 독생자 아들도 그 생명을 바치라고 할 때 기꺼이 바칠 수 있는 게 아브라함의 믿음이고 아브라함의 복입니다. 왜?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기꺼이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믿음이었습니다. 노년에도 복을 받습니다. 성경책도 교회도 목사님도 없는 그 시대에 4000년 전에 아브라함은 끝까지 믿음으로 일관된 인생의 마침표를 찍고 하나님 앞에 올라갑니다. 갈라디아서 3장 9절 말씀에 그러므로 예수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이 말씀이 응하는 모든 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한 절, 두 절 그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하나님이 모든 필요를 채워주셨고 위대한 이름으로 4000년이 지난 오늘까지도 아브라함 이름은 영적으로 역사적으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름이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아갈 때 아브라함의 복이 저도 체험하고 있고 또 전국과 해외에 계신 성도 여러분도 반드시 체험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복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